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pocket, pocket, pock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ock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호주머니, 주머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넣었다, the key, 열쇠를 또는 키를 in my pocket, 나의 호주머니에, 나의 주머니 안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put the key in my pocket. 나는 열쇠를 주머니에 넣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voice, voice, vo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목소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told me, 나에게 말했다. 이때 told 하면 tell, 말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In a small voice 하면 작은 목소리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He told me in a small voice. 그는 작은 목소리로 나에게 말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weet, sweet, sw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단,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chocolate, 이 초콜릿은 is so, 너무 sweet, 달다. 전체적 의미는 This chocolate is so sweet. 이 초콜릿은 너무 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ick, thick, thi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th는 번데기 발음 뜨, 그리고 품사는 형용사, 뜻은 두꺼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wore, 이때 wore 하면 wear, 입다, 입고 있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녀는 wore, 입고 있었다. A thick, 두꺼운 scarf, 목도리를, 즉 전체적 의미는 She wore a thick scarf. 그녀는 두꺼운 목도리를 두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weat, sweat, sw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weat, 땀은 ran down, 이때 ran 하면 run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run down 하면 흐르다, 흘러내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ran down, 흘러내렸다. My face, 나의 얼굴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weat ran down my face, 땀이 내 얼굴에 흘러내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rticipate, participate, particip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T 바로 뒤에 있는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articipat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참여하다, 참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Participate, 참여하고 싶다 또는 참가하고 싶다. In this event, 이때 participate 다음에 전치사 in을 써서 어디에 참여하다, 참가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event 하면 행사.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participate in this event. 나도 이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it, suit, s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색깔이나 옷이 어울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Red, 빨간색이 suits, 어울린다. You, 너에게 well, 잘, 이때 누구에게 어울리다 라고 해서 suit 다음에 전치사 to나 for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목적어 you를 썼고요. 그래서 suit you 하면 너에게 어울린다. Well, 잘. 즉 전체적 의미는 red suits you well. 빨간색이 너에게 잘 어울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tractive, attractive, attrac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ttractiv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매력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r, 그녀의 smile, 미소는 is really, 정말로 attractive, 매력적이다. 전체적 의미는 Her smile is really attractive. 그녀의 미소는 정말 매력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rrange, arrange, arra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맨 앞에 있는 A가 아니라 중간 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arrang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정리하다, 정돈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rranged, 정리했다, 정돈했다. My hats, 나의 모자들을 by color 하면 색상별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arranged my hats by color. 나는 모자를 색상별로 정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move, remove, rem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mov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제거하다 또는 치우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moved, 제거했다. Dirt, 때를 또는 먼지를 on the floor, 바닥 위에 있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removed dirt on the floor. 나는 바닥에 묻은 때를 제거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호주머니, 주머니라는 뜻이 되겠고요. Pocket, pocket, pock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목소리 라는 뜻이 되겠고요. Voice, voice, vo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단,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weet, sweet, sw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두꺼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hick, thick, thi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weat, sweat, sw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참여하다, 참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articipate, participate, particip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색깔, 옷이 어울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uit, suit, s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매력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ttractive, attractive, attrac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정리하다, 정돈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rrange, arrange, arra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제거하다, 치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move, Remove, rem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열쇠를 주머니에 넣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the key in my pocket. I put the key in my pocket. I put the key in my pocket. 다음 문장은요. 그는 작은 목소리로 나에게 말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told me in a small voice. He told me in a small voice. He told me in a small voice. 이번 문장은요. 이 초콜릿은 너무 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chocolate is so sweet. This chocolate is so sweet. This chocolate is so sweet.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두꺼운 목도리를 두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wore a thick scarf. She wore a thick scarf. She wore a thick scarf. 이번 문장은요. 땀이 내 얼굴에 흘러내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weat ran down my face. Sweat ran down my face. Sweat ran down my face. 다음 문장은요. 나도 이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participate in this event. I want to participate in this event. I want to participate in this event. 이번 문장은요. 빨간색이 너에게 잘 어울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d suits you well. Red suits you well. Red suits you well. 다음 문장은요. 그녀의 미소는 정말 매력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r smile is really attractive. Her smile is really attractive.
Her smile is really attractive. 이번 문장은요. 나는 모자를 색상별로 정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rranged my hats by color. I arranged my hats by color. I arranged my hats by color. 다음 문장은요. 나는 바닥에 묻은 때를 제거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emoved dirt on the floor. I removed dirt on the floor. I removed dirt on the floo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